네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. 예, 열처리 노트, 열처리 전문가의 메모, 일간공업신문사 일본 쪽 자료 계속 말씀드리는데요. 오늘은 담금질 할 때 냉각 방법 다섯 가지 원칙이 있다. 그 다음에 기름 담금질 할 때는 기름의 양이 어떤 기준이 정해져 있다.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보시면 담금질 시의 냉각 방법의 스타일은 법칙이 있는데, 담금질 시는 강을 급냉하지만 이의 냉각 방법은 강 부품의 전체 면이 일정하게 빠르게 냉각되도록 연구하는 것이 중요하죠. 한쪽은 빠르게 한쪽은 늦게 되면 담금질 그 팽창 마르텐사이트 만드는 팽창 뒤틀림의 차이로 인해서 균열, 파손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. 골고루 일정하게. 이것에 다음에 다섯 가지 원칙을 잊어서는 안 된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첫 번째, 긴 물품 장축은요, 어, 액면을 액면의 수직으로 이렇게 장축은 수직으로 담금질, 얇은 판상도 마찬가지로 세워서 담금질. 세 번째는 두께가 다른 것은 두꺼운 부분부터 먼저 냉각. 그래야지 예, 일정이 되니까요. 얇은과 두꺼운과 두꺼운부터 먼저 하시고, 네 번째는 막힌 구멍이나 오목이 있는 것은 막힌 구멍과 오목 부분을 상부로 향하여 냉각하고요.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냉각액에 투입하고 나서는 투입 방향으로 계속 그 방향으로 움직일 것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만일 기름 담금질 한다면 기름 담금질 기름의 양은 어느 정도인가, 이게 좀, 좀 상당히 좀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, 담금질 기름은 이렇게 기준이 있다는 거죠. 한 시간에 일 파운드의 강을 냉각시키기에 일 갤런이 적당하다라고 되어 있답니다. 그래서 담금질 양은 일 갤런, 일 파운드 한 시간에 일 갤런 정도. 그런데 이걸 리터로 바꾸면 팔 리터고요. 강재 일 킬로그램을 한 시간 하는 데는 팔 리터 정도 필요하다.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예, 참고되시면 좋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